자, 도형들 세 개는 흐름을 똑같이 진행할 건데 타원이에요. 타원이 어떤 건지는 뭐 모양은 아시니까 음, 타원을 이제 어떻게 설명할 거냐면 역시 기존의 타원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는 알고 있었다. 옛날부터. 타원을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는 연구가 이미 되어 있는 거다. 그래서 타원은 기존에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건 여기서부터 이제 점이 두 점이에요. 포물선에서는 점 하나 선 하나였는데 여기서부터는 점이 두 개, 두 점에 고정되어 있는 점이 있는데요. 점이 이렇게 있는데 얘네부터 거리의 합이 일정한 친구, 이게 일정해. 거리를 합한 게 일정한 애들로 그림을 그리면 타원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여기 늘어나지 않는 텐션이 없는 실 같은 걸 이렇게 연결하잖아요. 그럼 이걸로 이렇게 그림을 실제로 그리면 뭐 쌤이 관심사가 그래서 그런가 야, 나는 릴스에 이런 게 많이 뜨던데 이미지로 나만 그런가? 느려 안 떠? 이상하다. 알고리즘이 이걸 뭐 알아내나? 아무튼 한 번만 찾아보면 릴스에 막 뜨던데 거리가 텐션이 안 드러나게 합이 똑같이 그리면 타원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는 일단은 고정되는 게 뭐예요? 두 점이 고정이 되겠죠? 그 다음에 거리의 합이 일정하다면 얘네가 고정이 되니까 이걸로 뭔가를 만들어내보자 라는 거지. 그 다음에 그러면 저 타원이라는 걸 좌표평면에 집어넣었을 때 당연히 요 점을 X축, Y축으로 만들어주는 게 가장 간단한 식이 되지 않겠니? 안정적이고 가장 기본이 되는 식이겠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를 만들고 요 점이 중심 역할을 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두 점이 나와야 되니까 두 점을 좌우 대칭이 되게끔 만들어서 요 점 하나, 요 점 하나. 포물선에서 하나였을 때는 F라고 쓰면 됐는데 이건 두 점이니까 하나는 F라고 살려주고 하나는 F'이라고 살려주고, 그 다음에 요 좌표를 P, 영이라고 하는 초점, 포커스라고 만들면 대칭이니까요. 요 점은 마 P, 영이 되게 만들고, 이제 하나 더 남았죠. 거리의 합이 일정하다고 했으니 거리의 합을 이에이라고 칭하면, 그럼 첫 번째 하실 일은 오케이, 요거 두 개 더하면 얼마라고?
이 에이. 다 그런 거야. 어, 그러면은 요렇게 요렇게 더하면 얼마야? 이 에이. 근데 이건 길이가 똑같을 테니까 요거 하나가 얼마가 되게? A가 되도록. 여기도 A가 되도록. 근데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요 점도 타원 위의 점이잖아. 근데 상식적으로 요 길이랑 요 길이랑 어때? 네, 같아. 그럼 이 점은 이 길이 플러스 이 길이 아니야? 근데 요걸 요체로 대체하면 요렇게 둘이 더한 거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이 에이가 되도록. 그러니까 타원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들이 똑같이 모여있는 아이들이라고 보면 되겠죠? 거리의 합이? 그럼 이때 길잖아요. 요걸 장축이라고 부르고, 그럼 당연히 요건 짧으니까 뭐라고 할까요? 단축이라고 하겠죠? 타원 자체를 요 점이 중심이 되게 만든 다음에 여기 초점이 정해지잖아요. 그러면 이 장축의 길이하고 같은 값이 되도록 하는 애들을 모으면 그게 타원이 돼요. 그럼 이 길이가 이 에이니까 요 하나는 좌표가 얼마여야 되냐면 a, 영이 되는 거는 충분히 예상이 가능하시죠? 여기도 마이너스 a, 영이 되는 건 충분히 예상이 가능하시죠? 자, 그럼 그 다음에 할 일은 이거. 얘네들 거리의 합이 이 에이가 되는 걸 열심히 풀 거예요. 근데 그 열심히 풀 때 우리는 약간 머리 써서 요 녀석을 조금 한번, 요거 A라며. 근데 요 길이가 P다? 그럼 요 길이가 얼마냐 하고 봤더니 A제곱 마이너스 P제곱이 될 거예요. 아, 미안하다. P라고 안 하고 포물선이랑 헷갈리니까 이거 C라고 할게. 이제 C로 바꾼다. 미안해. 마이너스 C로 바꿀게. 그러면 요게 요 녀석의 길이가 되겠지요? 네, 길이가 이렇게 되니까 식이 어떻게 나오냐면 마치 원과 동일하게 나와요. 원처럼 비슷하게 나와요. 그런데 밑에 뭐가 오냐면 x값 아까 요 끝에 점 a가 와서 요 a제곱이 여기. 그럼 여기 a, 영 집어넣는다고 생각해봐요. 이거 a 넣어주면 얼마니? 역분하면 일이지. 영 넣어주면 얼마야? 영이죠. 그럼 이게 일이 되도록 한다면 타원의 식을 설명하게 되는 거고, 그럼 이 밑에 있는 게 바로 이 녀석이니까 y 밑에 있는 건 이 녀석. 어? 그게 얘 아니야? 그래서 a제곱 빼기 c의 제곱으로 오면은 성립을 하는데, 하는데, 아, 이 모양이 조금, 조금 그래. 그래서 이걸 b의 제곱으로 바꿔서 최종적으로 타원을 약속할 때 여기는 b제곱이 오도록 만들어 주려고 해.
그럼 여기 붙는 게 당연히 뭐야? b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야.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 자, 식은 이런데요. 이게 도움이 별로 안 됩니다. 왜? 헷갈리기만 해요. 자, 그럼 어떻게 외워주느냐? 초점이 커요? 장축이 커요? 장축이 커요. 따라서 큰 거에서 작은 거를 빼면 b제곱이 된다고 외워주시면 돼요. 무조건 큰 거에서 작은 걸 빼요. 큰 거에서 제곱, 작은 거를 빼면 그게 요 단축의 제곱이 됩니다. 요걸로 b제곱이라는 거를 챙겨주면 됩니다. 당연히 설명되는 게 a, 영 지나가죠? 또 영, b 지나가죠? 장축, 단축 당연히 됩니다. a, 영 맞아요? 영, b 맞죠? 그리고 b는 이렇게 표현이 된다는 거. 나는 요게 좀 필요하다고 보는데, 왜냐하면 초점 같은 거 구하라고 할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초점을 계산하려고 그러면 이렇게 더하잖아요. 그렇죠? 이게 헷갈리더라고. 그래서 그러지 말고 그냥 큰 거에서 작은 걸 빼서 나와 라는 식에 집어넣고 C를 구하면 어때? 그러면 되겠다. 그 다음에 타원은 기본적인 원을 찌그러뜨린 거 아니니? 그치? 그래서 이걸 나온 김에 원과 한번 비교하는 모양을 써보면 원은요, 여기도 같은 애가 나와요. 장축하고 단축이 똑같아야지 원이 되겠죠. 그래서 원 모양을 생각해주면 이렇게 됩니다. 맞죠? 그럼 둘이 비교하실 때는 뭐냐 하면 제곱의 계수가 똑같으면 원, 제곱의 계수가 다르면 타원이 됩니다. 됐어요? 또 하나 타원은 둘 다 이 차가 들어있죠. 왜 포물선 얘기할 때 기억나세요? 하나는 이 차인데 하나가 일 차면 포물선이에요. 근데 둘 다 이 차면은 타원인데요. 하나 확실하게 해줘야 돼. 둘 다 이 차면 타원인데 이 두 이 차의 계수의 부호가 똑같으면 타원이에요. 그럼 이 말 속에 이 차가 있는데 계수의 부호가 다른 것도 있을 수 있다는 얘기 아니에요? 무슨 얘기 하는 거냐면 내가 내가 자꾸 모양을 보여줄게. 사분의 x제곱 더하기 구분의 y제곱은 일, x제곱 계수 얼마? 사분의 일, y제곱 계수 얼마? 구분의 일, 부호가 어때? 같아. 그리고 둘 다 이 차가 있어. 타원이.
그럼 차이점을 한번 봐야겠지? 나중에 할 거지만 지금 차이. 차이로는 되게 비슷한 녀석이 있긴 한데요. 어, 이렇게 되게 비슷한데 여기 마이너스라고 하면 부호가 서로 어떤 거야? 다른 거야. 둘 다 이 차야. 근데 부호가 달라. 이럴 때는요, 다음에 배우는 쌍곡선을 배워요. 아, 그러니까 이 자체가 어때? 타원하고 쌍곡선은 헷갈리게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이번 주가 기회인 거야. 이번 주에 타원을 세밀하고 자세하게 공부를 해서 좀 단단하게 만들어 놔야 다음에 쌍곡선을 공부하실 때 엉키지 않아. 둘이 되게 헷갈릴 거거든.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리고 쌍곡선 배우면 이제 도형을 다 배우는 거니까 총망라에서 나올 거 아니냐? 그러면은 레벨은 당연히 높아지지 않겠어? 그리고 타, 어, 포물선, 타원, 쌍곡선은 빼놓지 않고 무조건 중간고사야. 무슨 일이 있어도 중간고사 시험이야. 학교가 뭔 일이 터져도 걔는 무조건 중간고사다. 그래서 연습하실 때 좀 참고하시면 좋겠다. 어쨌든 이거는 나중에 배울 거지만 차이로서 얘를 좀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공통점은 되게 많아. 타원, 쌍곡선은 공통점이 굉장히 많은데, 그러니까 차이점 위주로 얘를 좀 보셨, 보셨으면 좋겠어. 설명이 좀 돼요? 요렇게 계수가 이 차면서 계수가 똑같아진다. 자, 그러면 그러면 이걸로 설명을 한번 하면, 네, 이렇게 쓰면 뒤에가 바뀌어. 이걸 먼저 해볼게요. 이 친구를 먼저 해볼게요. 간단하게 y가 영 되면 x가 얼마예요? 삼 마이너스 삼이에요. x가 영일 때 y는 얼마예요? 이 마이너스 이예요. 그걸 그대로 적용하는 거죠. 그래서 x축, y축 먼저 그리지 마시고 타원을 먼저 그렸을 때 장축은 x가 삼, y가 마이너스 삼이에요. x. y축이랑 그렸을 때 y는 이하고 마이너스 이예요. 초점은 두 개가 생길 거거든요. 그때 구하는 게 바로 뭐냐면, 이거 아까 c라고 했는데 삼이 더 크죠? 구에서 c의 제곱을 뺀 게 짧은 이의 제곱이라고 쓰셔서 c제곱이 얼마임? 오임. 그래서 너는 루트 오 영, 여기는 마이너스 루트 오 영이 초점 두 개인 걸로 인지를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요 식만 딱 나와도, 그치? 그 다음에 여기서 장축의 길이가 얼마지? 삼에서 마삼이니까 육이죠. 그러니까 얘네들은 전부 다 초점에서부터 길이를 찾으면 둘의 합이 항상 얼마인? 육이 되는 녀석으로 꾸며져 있다. 그게 타원이야. 자, 그러면 이거 하시면서 좀 눈치채셔야 될 게, 내가 수정했잖아. 네가 삼이고 네가 이면 아까 처음 거.
이게 사고 이게 구면 어떤 변화가 생길까? x절편이 이하고 마이너스 이, y절편은 삼하고 마이너스 삼. 그러면 이때는 위아래로 길쭉한 타원이 만들어지겠지. 이게 이하고 마이너스 이, 이게 삼하고 마이너스 삼. 위아래로 길쭉하지. 그러면 있잖아요. 장축, 긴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때 초점은 장축 라인이 여기 들어있는 거예요. 긴 쪽에 들어있어요. 장축에. 그러면 그러면 여기 있으니까 이 초점은 똑같이 구에서 사 빼는 루트 오는 맞는데 초점이 영, 루트 오로 바뀌지 않을까요? 이 초점은 영, 마이너스 루트 오로 바뀌지 않을까요? 따라서 초점이 달라지는 이유는 장축이 세로로 길기 때문이고, 장축이 세로로 긴 거를 어떻게 확인할 수 있어? 숫자가 이쪽이 더 커. 아, 이러면 이쪽으로 바꿀 수 있어. 그래서 두 개, 왜 우리가 이거 포물선에서도 y제곱은 사 엑스랑 이렇게 있고 이렇게 그린 두 가지가 있듯이 타원도 장축이 가로로 이렇게 긴 게 있고 세로로 이렇게 긴 게 두 개 있는데 차이점은 초점의 모양이 달라지더라. 방식은 똑같다. 여기서도 루트 구하는 말은 긴 거의 제곱에서 c제곱을 뺐더니, 초점 뺐더니 작은 거의 제곱이 되는 걸로 똑같이 구하는 거야. 방법은 똑같다. 하지만 모양이 다르고 식도 어 뒤에가 커? 이거 위아래가 기네 라고 쓸 수 있다. 설명이 좀 되겠어요? 이걸 우리가 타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포물선과의 단원의 차이점을 우리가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 그게 첫 번째 핵심이지 않겠어요? 초점이 두 개다. 그 다음에 거리의 합이 똑같은 걸로 표현이 된다. 요게 핵심이 될 겁니다. 물론 이제 조금 생각하셔야 될 게 좀 많아지기는 하지만 기본적인 거는 이렇게 보시면 어떨까 싶고요. 그리고 나서 포물선에서도 우리 애먹으셨던 게 뭐예요? 그냥 진짜 이렇게 이쁘장한 것만 주면야 뭐 무슨 걱정이겠습니까? 그치? 평행이동을 하겠죠. 그러면 뭐 요걸 갖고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X방향으로 A, Y방향, A라고 쓰면 좀 그렇긴 하겠다. X방향으로 M, Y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을 하면 식이 어떻게 됩니까?
X 빼기 n, 식에서는 반대로 나오죠. 부호가. 나머지 똑같고, 여기서도 어때요? 구분의 y 빼기 n의 제곱으로 똑같죠? 일이 된다는 거. 또 하나 여러분들 특징적인 게 뭐냐? 특징적인 게 뭐냐? 건이야! 특징인 게 뭐냐? 얘는 여기가 일 나오도록 만들어줘야 돼. 일이 아니면요, 일로 나누면 돼. 아니, 그 수로 나누면 돼. 예를 들어서 똑같은 얘기긴 하지만 이것도 타원이야, 얘들아. 얘도 타원인데 딱 보고 얼마인지 찾기 좀 힘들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일 나오도록 삼십육으로 얘를 나눠준 친구로 바꿔줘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이제 나눠준 녀석으로 바꿔주는 게 있고, 두 번째는 요걸 나눠주는 건 알겠는데 가끔 이상한 것도 있어. 이것도 좀 미안하긴 하지만 이상한 것도 있다. 그럼 이것도 타원이라고 생각하려면 삼십육으로 나눠줘야 되겠지. 그래서 여기 일 만들 거 아니야. 이게 중요하잖아. 근데 여기도 구분의 y제곱도 중요한데 여기가 문제가 돼. 삼십육분의 십육이 얼마냐면 구분의 사거든? 그러면 이건 어떻게 써야 되냐면 사분의 구분의 x제곱이라고 써야 되는 거야. 역수니까. 사분의 구가 커, 구가 커? 당연히 구가 크지. 그러면 이거는 위아래로 길쭉한 녀석일 거고, x절편은 얘의 루트니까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었던 거고, 그지? y값은 요게 절편이니까 삼하고 마이너스 삼이 절편이라 장축이 요쪽에 들어가 있는 녀석을 말하죠. 어, 여기 분수가 같은 게 와도 상관이 없다. 중요한 건 여기 일이 만들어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분수여도 괜찮다. 그러니까 일부러 어그러지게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할 거야. 그래서 계속 요 타원의 식을 가지고선 설명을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됐어요? 자, 지금 타원하고 있어요. 타원. 평행이동이라는 거 먼저 좀 하나 해봐야 되니까 잠깐 또 브레이크 했다가 할게요.